MZ세대 정말 많이 듣는 말입니다. 기성세대와 MZ세대 서로 너무 다르다며 답답해하는 목소리가 많습니다. MZ세대는 이기적이다. 기성세대는 꼰대다 라면서 서로에 대하여 일반화하는 현실입니다. 디지털 네이티브인 MZ, 워라벨 중시, 공정성, 개성 강조, 경험 소비 지향, 사회적 책임과 윤리적 소비에 민감한 특징이 있죠. 기성세대는 사회 주류를 이끄는 나이든 기득권층으로서 조직에 헌신하고 위계 질서와 집단주의, 희생을 미덕으로 여기는 세대로 간주되고 있습니다. MZ세대에 대한 생생한 경험과 다양한 의견을 통해 회사 내 세대 차이의 현상을 알아보고 MZ세대와 일하는 법, 그리고 중간 관리자의 생존 전략을 현실성 있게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MZ에 대한 오해와 진실. 기성세대가 보는 MZ. 자율적으로 하도록 놓아두면 관심 없다고 서운해하고 관심 가져주면 감시한다고 싫어한다. 노력한 것 이상으로 받는 걸 당연하게 여기고 책임은 싫어한다. 회사에는 왜 들어왔나 하는 생각이 든다. 상사의 업무 지시는 일단 따라야 한다. 회사가 학교도 아니고 MZ는 역할, 권한, 책임이 명확해야만 따라온다. 니들도 결국 나이 들면 꼰대 되는 날 온다. MZ는 똑 소리난다. 설명만 잘해주면 납득하고 잘 따라온다. MZ만의 문제가 아니라 어떤 세대를 막론하고 몰상식한 사람들은 존재하는 법이다. 대충 시간이나 때우다가 월급이나 받겠다는 사람은 나이, 세대 구분 없이 다 존재한다. MZ의 시각. 회사와 개인의 관계도 변하고 있다. 상명하복 관계보다 인간 대 인간으로 접근해야 한다. 수많은 정보를 접하고 공유하는 우리 세대에는 일방적으로 이렇게 해 라는 식은 거북하다. MZ세대는 자신의 일이 본인에게도 의미가 있고 사회적으로도 가치가 있기를 원하며 자신의 일을 통해 더 큰 이상을 달성하려는 꿈을 꾸기도 한다. 회사와 나를 분리하여 회사의 이익보다 개인의 행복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한다. 워라벨, 공정성, 자율성, 수평적 소통을 중시하며 비도덕적인 이슈에 민감하다. 세대 차이를 줄이려면 서로의 언어를 맞추고 존중하는 태도가 필요하다. 반면 40대, 50대도 MZ처럼 생각한다. 나이는 중요하지 않다. 세대를 떠나 중요한 건 약속과 책임이라며 세대를 일반화하여 갈라치기 하는 것은 허상에 불과하다는 의견도 존재합니다. 실전 MZ세대 사용법. 충분한 설명과 납득의 힘. MZ에게는 왜 해야 하는지 맥락과 기대 효과를 설명해주고 일단 이해와 납득이 선행되면 업무 효율이 좋아지는 특성이 있습니다. 대면보다는 메신저를 선호하는 특징이 있어 회사 업무에서 필수적인 대면 커뮤니케이션의 필요성을 잘 설명해 주어야 합니다. 또한 충분한 시간을 갖고 개인 맞춤화된 설명을 통해 업무 성과를 끌어내야 합니다. 반복해서 시키고 잘할 때까지 기다려주어야 합니다. 중간 관리자의 역할. 조직 허리 역할을 하는 중간 관리자의 혁신적 행동 지향성과 의사소통 능력이 MZ세대의 조직 몰입에 결정적이라고 합니다. 자신의 경험만이 정답이라는 생각을 버리고 MZ세대의 목소리를 경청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성장하는 조직의 조건. MZ와 관련한 다양한 의견들이 있지만 이런 의견들은 세대 간 차이보다는 개인의 생활 방식이나 사회 변화에 따른 적응 방식의 차이로 볼 수 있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의 다양성을 인정하고 서로의 입장에 귀 기울이며 함께 성장하는 문화에 조직의 미래가 있습니다. 이러한 소통 방식을 위하여서는 조금이라도 경험이 많은 시니어들이 먼저 손을 내미는 것이 필요하다는 의견도 많습니다. 또한 MZ세대는 다양성을 수용한다는 관점에서 상대의 시각으로 기성세대를 바라보려는 노력도 필요합니다. 다양성에 대한 인정은 우리 사회의 건강한 발전을 위한 자산이기도 합니다. 이상 오늘멘토였습니다.